스물아홉 살, 카이스트 박사 취득을 하고 삼성 과장급으로 입사했다. 모든 것이 완벽했다. 한국 사회가 말하는 전형적인 엘리트 코스였다. 석사부터 박사까지 오 년 만에 마친 나는 학과에서도 빨리 졸업한 편이었고 세계적인 학술지를 포함하여 여러 유수 학술지의 논문을 열한 개나 게재했다. 주변에서는 카이스트 박사 취득에 삼성 취업까지 탄탄대로였던 나를 부러워했고 축하한다는 말을 들을 때마다 뿌듯했다. 박사 취득 후 삼성에서는 data scientist로 일했다. 파란 사원증을 목에 걸고 으리으리한 건물로 출퇴근하는 나는 어릴 때부터 꿈꿔왔던 커리어 우먼 그 자체였다. 또래 친구들보다 높은 연봉에 연말 연초마다 받는 큰 보너스는 입사 후 몇 년간 내 자부심이었다. 긴 학생 생활에서 벗어나 이제 돈을 벌 수 있다는 게 좋았다. 박사 취득 후 대기업 입사는 부모님의 자부심이었다. 서른이 다 되도록 박사학위까지 공부만 하느라 변변한 벌이가 없었던 나를 부모님은 장사를 하며 힘들게 뒷바라지 해주셨다. 부모님이 친구분들에게 내 딸 삼성 다닌다고 자랑할 때면 부모님의 어깨를 으쓱하게 만들었다는 사실에 나도 행복했다. 그런데 이상했다. 언젠가부터 허한 기분이 들었다. 주변에서 부러워할 때마다 오히려 더 공허해졌다. 이 모든 것은 나에게 맞지 않은 옷이라는 걸 깨달았기 때문이다. 겉으로는 그럴듯해 보였지만 마음 한켠이 자꾸 불편했다. 지금 이 타이틀들이 내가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일들이 아닌 어쩌다가 이끌려 여기까지 도착한 것으로 느껴졌다. 내가 진정 원하던 것이 이런 것이었나? 라는 질문에는 대답하지 못했다. 시간이 지날수록 더 선명해졌다. 이런 생활을 십 년, 이십 년 유지하면 나는 나로서 살지 못하겠다는 확신이 들었다. 점점 퇴사에 대한 생각이 깊어졌다. 내가 그렇게도 원하던 대기업 커리어 우먼의 꿈을 이뤘는데 왜 이리 공허한 걸까? 내 자신에 대한 생각을 곰곰이 해봤다. 내가 있는 이 자리가 내가 원해서 선택한 삶이 아닌 늘 누군가의 기대에 맞춰 꿈꾸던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다. 부모님이 바라는 공부 잘하는 딸, 사회가 인정하는 성공한 엘리트, 회사가 원하는 모범 직원. 그 어디에도 진짜 나는 없었다. 그렇게 사회가 등 떠민 기준에 다다르면 행복이 있을 것이라고 믿었다. 그러나 슬프게도 그곳에 행복이 없다는 걸 깨닫고는 깊은 무력감에 빠졌다. 그렇다고 무작정 퇴사를 날릴 수도 없었다. 사실 대기업 과장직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나에게 쉽지 않은 결정이었다. 여태까지 사회의 기준에 맞춰온 나의 사고방식을 바꾸는 것이었다.
여태까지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들은 K 장녀인 내가 부모님의 반대를 설득해야 하는 일이었고, 안정적인 직장과 월급을 포기하는 것은 그동안 살아온 내 지향점을 완전히 뒤엎는 일이었다. 더구나 나이도 이십 대도 아닌 삼십 대 중반이었고 심지어 아기도 있었다. 이런 내가 나를 찾아 대기업을 퇴사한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결정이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억대 연봉의 대기업을 퇴사하고 싶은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봤다. 첫 번째는 내 장점을 살리지 못하는 환경이었다. 나의 강점은 창의성과 추진력이었다. 톡톡 튀는 아이디어를 내는 것을 좋아하고 그 아이디어를 실현하기 위해 어려움을 뚫고 나가는 것을 즐긴다. 그러나 대기업은 달랐다. 이미 짜여진 메커니즘 속에서 그 시스템이 잘 유지되는 것을 목표로 했고 그것을 잘 할 수 있는 사람만이 인정받았다. 흔히 말하는 톱니바퀴가 되어야 하는 것이다. 새로운 도전을 좋아하고 열정적인 내 성향과는 맞지 않았다. 두 번째로는 회사는 이미 훌륭한 선배님들이 많아서 내가 있을 자리가 없는 것 같았다. 박사 학위를 취득하고 입사했을 때 한 선배가 해준 말이 아직도 기억에 남는다. 회사는 학교가 아니다. 배우는 곳이 아니고 네가 돈을 받았으면 기여해야 되는 곳이다. 처음 해보는 일이라 이번엔 잘 배우고 다음부터 잘해보고 싶다는 내 말에 들은 답변이었다. 부서에서 유일한 미국 박사 출신 차장님의 말씀이어서 나에게 꽤 충격이 컸다. 그때부터 나는 이 회사와 맞지 않은 사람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. 쟁쟁한 선배님들이 모든 일을 완벽하게 해내시는데 당장 내가 기여할 수 있는 일은 보이지 않았다. 무력감이 컸다. 그리고 나의 속도와 회사의 속도는 달랐다. 나는 시간과 경험이라는 인풋이 어느 정도 쌓여야 폭발적인 결과가 나오는 스타일인데 회사는 그 시간을 기다려주지 않을 것 같았다. 나는 점점 회사에서 자신감을 잃어갔다. 세 번째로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었다. 회사는 자아 실현을 하는 곳이 아니라 돈을 버는 곳이라는 말도 많이 들었다. 하지만 하루에 삼분의 일을 보내는 이곳에서 나는 성장하고 싶었다. 내 넘치는 열정을 온전히 부을 곳이 필요했다. 그러나 회사에서 점차 내 열정이 식어갔다. 부서 운이 없었는지 내가 있던 부서들은 몇 년 뒤면 없어지기 일쑤였고 열심히 일해온 프로젝트가 하루아침에 엎어지곤 했다. 아무리 열심히 해도 결정권은 내게 없었고 그 무력감이 나를 갉아먹었다.
회사에서 아무리 노력해도 고과는 그 노력을 다 반영할 수 없는 구조라는 것도 깨달았다. 물론 회사 안에서 성장할 방법이 있었다. 하지만 그건 회사가 정한 틀 안에서의 성장이었지 내가 원하는 게 아니었다. 나는 내 열정과 아이디어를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일을 하고 싶었다. 주말도 없고 퇴근도 늦어도 좋으니 결정권이 내게 있고 성공과 실패를 온전히 내가 책임지는 삶을 살고 싶었다. 퇴사 준비를 틈틈이 했다. 끊임없이 나를 탐구하며 내가 무엇을 할 때 행복한지 그리고 잘하는지를 찾아갔다. 그러다 나에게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고 이 사건은 결국 내가 삼성을 퇴사할 수 있게 만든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다. 다음 편에선 내가 어떻게 좋아하고 잘하는 일을 찾게 되었는지 그리고 지금 퇴사 후 어떻게 살고 있는지 그 이야기를 풀어볼 예정이다.